지금 이 순간 여러분 뇌 속에서 숨막히는 비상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여러분은 방금 잠에서 깨어났지만 여러분의 혈관은 아직 깊은 밤에 머물러 있습니다. 잠들어 있는 8시간 동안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해 꿀처럼 끈적해진 피가 좁아질 대로 좁아진 혈관 속을 비명 지르듯 흐르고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화장실로 벌떡 일어나지는 않으셨나요? 그 순간입니다. 끈적한 피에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이 더해지면서 좁은 뇌혈관에 둑이 터지거나 완전히 막혀버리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됩니다. 왜 하필 뇌경색 환자의 40%가 새벽 6시에서 10시 사이에 집중되는지 이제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침 그 찰나의 몇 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침대에 묶어둘 수도 아니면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 뇌경색 문제를 약 없이 단 5분의 습관 변화만으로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의사들이 쉬쉬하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혈관 예방의학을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김종수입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 사랑하는 가족과 환자들을 무방비 상태로 잃고 싶지 않다는 간절한 마음 때문입니다. 매일 수많은 환자가 아침을 맞이하지 못하는 비극을 목격하면서 이 간단한 진실을 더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아침에 눈 뜨고 첫 5분을 어떻게 보내느냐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평생 쓰러지지 않고 건강하게 독립적인 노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본론 1. 잠든 사이 벌어지는 뇌 속의 살인 시나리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뇌가 겪고 있는 실시간 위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상상해보세요. 깊은 밤, 온 세상이 잠든 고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몸도 휴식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의 뇌혈관 속에서는 소리 없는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물 한 모금 마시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의 혈액은 점점 끈적한 시럽처럼 변합니다. 아침 5시가 되면 혈액 점도는 평소보다 20%나 높아져 있어요. 마치 꿀이 굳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끈적해진 혈액은 좁은 혈관을 지날 때 마찰음을 냅니다. 물론 여러분은 들을 수 없지만 제 귀에는 그 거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혈액이 느려지고 끈적해지면 혈관벽에 붙어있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같은 노폐물 찌꺼기가 뭉쳐서 혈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시한폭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고 화장실 가려고 벌떡 일어나는 순간 뇌혈관의 둑이 터지기 직전의 상황이 됩니다. 갑자기 몸을 일으키면 혈압이 30mm Hg 이상 급격히 치솟습니다. 이걸 모닝 서지라고 부릅니다. 밤새 끈적하게 굳은 피가 갑작스러운 수압에 밀려 좁은 혈관을 뚫고 가려다가 딱 막혀버리는 겁니다. 마치 좁은 고속도로 톨게이트에 차량이 한꺼번에 몰리는 것과 같습니다. 완전히 멈춰버리죠. 실제로 새벽 6시부터 10시 사이는 뇌경색 발병률이 하루 중 가장 높은 시간대입니다. 4시간 동안 하루 전체 환자의 40%가 발생합니다. 왜 하필 아침일까요? 끈적한 혈액, 높은 혈압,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라는 세 가지 재앙이 동시에 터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벌떡 일어날 때 눈앞이 캄캄해지거나 어지러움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입니다. 의학적으로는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이걸 뇌경색 예고편이라고 부릅니다. 본론 2. 의사 아들 앞에서 쓰러진 어머니. 1500자 이상의 간절한 기록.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제 어머니의 비극적인 경험을 통해 여러분의 삶을 구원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끔찍한 무력감과 자책감을 경험했습니다. 몇 년 전 어느 추운 겨울 아침이었습니다. 어머니 최영량님은 당시 70세, 여느 때처럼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아버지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날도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주방 쪽 화장실로 향하셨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건강에 좋다며 한겨울에도 찬물로 세수를 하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차가운 세수물에 손을 대는 순간 어머니는 마치 전기가 통한 듯한 찌릿한 감각과 함께 오른쪽 다리에 힘이 쫙 빠지는 느낌을 받으셨답니다. 몸이 반으로 쪼개지는 듯한 기분이셨대요. 머리가 아닌 몸의 다른 쪽에서 느껴지는 생소한 마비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혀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려 으, 으 하는 낮은 신음소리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앞은 순간적으로 암전되는 듯 캄캄해졌고 중심을 잃은 몸은 화장실 문 앞에서 쿵 소리를 내며 주저앉았습니다. 찬 타일 바닥에 엉덩이가 부딪혔지만 통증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비된 오른팔이 움직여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다행히 아버지가 그 둔탁한 쿵 소리를 듣고 바로 달려오셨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은 오른쪽이 축 처져 있었고 말씀은 심하게 어눌해졌습니다. 제가 신경과 의사라는 사실이 무색하게 저는 그날 새벽 응급실에서 200을 넘나드는 어머니의 혈압을 보며 공포감에 압도되었습니다. 뇌 CT 사진에는 이미 중대뇌 동맥이 하는 큰 혈관이 막혀 흰 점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골든타임 안에 혈전 용해제를 투여했지만 어머니는 오른쪽 손의 힘이 영구적으로 약해지셨고 젓가락질은커녕 글씨도 예전처럼 또박또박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바로 의사로서의 무능력감이라는 고통스러운 경험 말입니다. 매일 환자들에게는 예방의 중요성을 역설하면서 정작 제 어머니의 가장 치명적인 아침 습관은 막아드리지 못했다는 사실에 며칠 밤 잠 못 이루며 자책했습니다. 어머니는 그저 나이가 들면 다 그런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어지럽고 몸이 무거운 건 노화의 당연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저는 그때부터 뇌경색 예방법을 미친 듯이 파고들었고 국내외 수백 편의 논문을 밤새 읽고 예방의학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며 왜 하필 아침인가에 대한 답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아침 끈적한 피 플러스 찬물 수축 플러스 급격한 기립이라는 세 가지 자살고를 넣고 계시는 겁니다. 뇌경색이 안 올 수가 없는 완벽한 조건이었습니다. 퇴원 후에 저는 어머니께 5분의 기적이라는 새로운 아침 습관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쉬운 걸로 되겠니? 하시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실천하셨고 3개월 후 검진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고혈압약을 드셔도 140 이상이던 혈압이 120으로 안정되었고 어눌해졌던 말씀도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젓가락질도 다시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1년 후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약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혈압은 여전히 안정적이었고 뇌 MRI 검사에서도 새로운 혈관 막힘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75세이시지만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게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가시고 얼마 전에는 손주들과 제주도 여행도 다녀오셨습니다. 단 5분의 습관 변화가 어머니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무심코 했던 습관 때문에 위험에 노출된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5분 습관을 약속해보세요.
아침 5분을 바꾸는 3단계 기적의 루틴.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뇌경색 폭탄을 제거하는 구체적인 3단계 실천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침 뇌경색은 밤새 끈적해진 혈액과 아침의 급격한 혈압 변화 때문입니다. 이 위험한 순간을 중화시키는 3단계 루틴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너무 쉬워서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1단계, 눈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혈액 물끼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수분 보충입니다. 밤새 8시간 동안 건조해진 혈액에 생명수를 공급하는 겁니다. 왜 물인가? 끈적한 피를 물처럼 묽게 만듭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에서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경색 발생률이 40% 낮았습니다. 단지 물 한 잔만으로 이 정도의 효과를 낸다는 것은 기적에 가깝습니다. 어떻게 마셔야 하는가? 미지근한 물 약 200ml, 종이컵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찬물은 피하세요. 찬물을 갑자기 마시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오히려 혈압이 올라가고 뇌혈관에 스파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시는 방법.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누운 채로 또는 천천히 앉아서 마시세요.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5분 정도 걸려서 천천히 음미하듯이 마셔야 위에 부담이 없고 혈압 변화가 완만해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냥 물도 좋지만 여기에 이것을 넣으면 효과가 10배 증폭됩니다. 바로 레몬과 꿀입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비타민C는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여기에 꿀 한 숟가락은 천연 에너지원으로 급격한 혈당 변화 없이 몸을 부드럽게 깨웁니다. 2단계. 침대 위 5분 스트레칭, 혈관 깨우기. 물 마신 후 5분이 지났다면 이제 밤새 잠들어 굳어버린 혈관을 깨워야 합니다. 동작 1. 온몸 늘리기, 만세 스트레칭. 양손을 머리 위로 뻗고 발끝을 아래로 쭉 펴서 온몸을 늘리세요. 마치 기지개 켜는 고양이처럼 시원하게 늘린다는 느낌으로 10초 유지하고 3회 반복합니다. 밤새 뭉쳤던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시작됩니다. 동작 2. 천천히 목 돌리기. 아주 천천히 오른쪽으로 5번, 왼쪽으로 5번 돌립니다. 1바퀴 도는데 5초 정도 걸리게 하세요. 뇌로 가는 핵심 혈관인 경동맥이 목을 지나갑니다. 목을 풀어주면 경동맥이 이완되어 뇌로 가는 혈류량이 20% 이상 증가합니다. 빠르게 돌리면 휙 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목에 무리가 가니 슥, 슥 하는 소리 없이 부드럽게 돌리세요. 동작 3. 무릎 굽혔다 펴기. 누운 채로 무릎을 굽혔다 폈다 10번 반복합니다. 하체에 고여있던 혈액을 심장으로 펌프질해 되돌려 보냅니다. 잠깐만요. 이 모든 동작은 침대 위에서 하는 것입니다. 발을 땅에 딛기 전 몸이 워밍업하는 시간입니다. 마치 추운 겨울날 자동차 시동을 걸고 5분 정도 공회전하여 엔진오일이 순환되기를 기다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3단계. 30초의 여유, 천천히 기립, 혈압 안정화. 스트레칭까지 끝냈다면 이제야 일어설 준비가 된 겁니다. 기립 시퀀스. 옆으로 눕기. 몸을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편한 쪽으로 돌려 옆으로 눕습니다. 다리 내리기. 다리를 침대 밖으로 내립니다. 천천히 앉기. 팔로 몸을 지탱하며 천천히 상체를 이렇게 앉습니다. 30초 대기. 앉은 채로 30초간 기다리며 심호흡을 3번 깊게 합니다. 이때 혈압이 안정화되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천천히 일어서기. 침대 모서리를 잡고 천천히 일어섭니다. 이 30초가 여러분의 인생을 지킵니다. 가톨릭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는 노년층의 15%가 기립성 저혈압을 겪지만 천천히 일어나는 분들은 3%밖에 없었습니다. 급작스런 혈압 강하 상승으로 인한 낙상과 뇌경색을 동시에 막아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 스트레칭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만의 모닝 루틴을 공유해보세요. 본론 4. 혈관을 비단길로 만드는 클린 푸드의 비밀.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아침 습관이 좋아도 낮에 먹는 음식이 혈관을 다시 망가뜨립니다. 아침에 묽게 만든 혈액을 하루 종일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식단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혈관벽에 붙은 찌꺼기를 청소하고 혈액을 맑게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1. 등푸른 생선의 힘. 오메가3. 등푸른 생선, 특히 고등어, 삼치, 꽁치는 혈관 청소부입니다. 오메가3의 작용. 오메가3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관벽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막아 혈전을 예방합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에 강력한 세정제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실천법. 일주일에 2, 3회 구이나 조림으로 드세요. 튀김은 절대 피하세요. 기름에 튀기면 오메가3가 파괴되고 트랜스 지방이 생겨 오히려 혈관에 독이 됩니다. 생선이 싫다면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하루 한 줌, 즉 30g 드시면 좋습니다. 2. 통곡물로 바꾸기. 현미와 귀리. 흰살밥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당이 혈관벽을 유리 조각처럼 긁어 상처를 내는 겁니다. 식이섬유의 작용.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꽉 붙잡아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마치 콜레스테롤을 포획하는 청소부 그물망과 같습니다. 또한 혈당을 완만하게 올려 혈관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실천법. 하루 3끼 중 2끼는 흰살밥 대신 잡곡밥으로 드세요. 처음에는 흰살 50%, 잡곡 50%로 시작해 점차 잡곡 비율을 70%까지 늘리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혈관에 구멍을 내는 최악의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3. 혈관 독소, 가공육과 단음식 피하기. 가공육, 햄, 소시지. 나트륨이 너무 많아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소금 결정이 혈관벽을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 단음식, 탄산음료, 케이크, 설탕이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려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혈관을 고무호스에서 딱딱한 피부식 파이프로 바꾸는 주범입니다. 본론 5. 혈관을 복원시키는 생활습관의 힘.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과 아침 습관도 무용지물입니다. 뇌혈관을 근본적으로 복원시키는 생활습관, 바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입니다. 1. 매일 30분 대화속도 산책, 새 혈관 만들기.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심장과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뇌혈관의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걷기의 힘. 하루 30분 산책만으로 뇌경색 위험이 40% 줄어듭니다. 걷기는 심장을 부드럽게 펌프질하여 혈액이 뇌 구석구석까지 잘 도달하게 합니다. 규칙적으로 걸으면 뇌 속에 새로운 미세 혈관이 만들어지는 놀라운 현상도 관찰됩니다. 막힌 길 대신 새로운 우회로를 만드는 겁니다. 실천법. 아침 식사 후 15분, 저녁 식사 후 15분, 하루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빠르게 걷지 마시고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로 편하게 걸으세요. 날씨가 안 좋다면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겁니다. 2. 황금 수면 시간 확보. 손상된 혈관 치유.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스스로를 치유합니다. 낮 동안 손상된 혈관벽을 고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수면의 필요성. 하루 7시간은 반드시 주무세요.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몸의 회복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나옵니다. 실천법. 잠자기 1시간 전에는 핸드폰과 TV를 끄세요. 핸드폰에서 나오는 파란 불빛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막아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여 몸의 온도를 약간 높인 후 주무시면 숙면을 취하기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하루 몇 시간 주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시간을 알려주세요. 충분한 수면은 최고의 약입니다. 결론. 오늘 우리는 의사들이 먼저 꺼내지 않는 뇌경색의 아침 비밀을 파헤쳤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뇌경색은 피할 수 있는 병이 아니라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영상 핵심 세 줄 요약. 아침 6시부터 10시가 뇌경색 발병률이 가장 높은 뇌혈관 비상시간입니다. 벌떡 일어나는 습관은 끈적한 피의 혈압 폭탄을 터뜨리는 최악의 행동입니다. 물 한 잔, 5분 스트레칭, 천천히 기립이라는 세 단계 루틴으로 평생 건강이 결정됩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행동은 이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침대 옆에 둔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끈적한 피를 묽게 만들고 여러분을 평생 침대에 묶어둘 뻔했던 비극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도 듣기 힘든 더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짐과 실천만이 여러분과 가족의 평생 건강을 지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